근데 힘없는 윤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이나 이렇게 막 인질로 삼고 절차를 강행해서 저희들한테 변론을 강요합니다. 저희 변호인들은 더 힘이 없죠. 저희들은 말할 권리밖에 없는데, 변론할 권리밖에 없는데, 다른 재판부에서는 저희가 변론하려고 했다고 구속되어 있는 김용현 장관을 도와주려고 했다는 이유로 감치까지 하는 그런 불법행위를 자행했습니다. 저희들은 정말 이 무력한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디 도움을 받을 데가 없습니다. 법원이 이렇게 앞장서서 인권을 짓밟고 법치를 유린하는 상황에서 저희들이 과연 어디다 호소를 해야 될지, 이 저희들이 하는 변론이 과연 재판관들 귀에 들어가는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. 이런 공허한 변론을 해도 되는 것인지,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김용현 장관을 인질로 삼고 재판하는 판사들이 어떻게 과연 공정하게 진행할 것인지 두렵습니다. 이 점을 다시 말씀드리고요. 이 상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은 재판부하고 다시 화해하고 싶습니다. 화해하는 방법은 저희들은 피해자니까 불법을 초래한 재판부에서 김용현 장관에 대한 직권 보석을 하시고, 그리고 불구속 상태에서 정상적인 재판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 원칙이다. 그 말씀을 다시 드리고요.